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너구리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 오늘 당첨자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너구리 오늘 아주 아주 재밌는 컨텐츠를 준비했어요. 이름하여 너구리의 마이룸 챌린지 일 회차. 최근 너구리가 이 커뮤니티 공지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마이룸이 얼마나 멋진지 가벼운 컨테스트 하나 준비했는데요. 너구리가 아직 학고인 걸 생각했을 때 경쟁력에 비해서 상품이 꽤 괜찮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 정말 정말 놀랍게도 너구리 생각보다 훨씬 더 괜찮고 멋진 작품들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너구리 진짜 고민을 했어요. 이 평가 기준은 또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당첨자를 더 뽑기라도 해야 되는 건지 말이죠. 호호. 고민 끝에 너구리가 내린 결론! 우리 친구들이 당첨자를 뽑는 걸로 하자! 예! 대신에 우리 친구들에게도 기프트카드를 뿌리자! 자 여러분, 너구리가 이 멋진 팔십 작품 중에 일곱 개의 작품을 겨우겨우 추려냈습니다. 이 일곱 개의 멋진 마이룸을 보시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가장 멋진 마이룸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투표 결과에 따라 일 등 그리고 이 등 분에게 기프트카드를 드리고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두 분에게 너구리가 기프트카드 오천 원씩 드리도록 할게요. 기간은 일요일까지로 할게요. 자, 그럼 멋진 작품 바로 확인해 보실까요? 자, 우선 첫 번째 후보 신무대왕님입니다. 신무대왕님은 식물원이라는 컨셉으로 이 마이룸을 꾸며주셨어요. 컨셉이 컨셉인 만큼 마이룸 중앙에 여러 종류의 나무와 식물이 빼곡히 모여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답답할 수 있는 공간 구성이 식물원이라는 컨셉 아래 재밌게 녹아든 점도 좋았고, 그리고 배치도 균형있게 잘 되어서 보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했다고 할까요? 멋진 식물원을 준비하신 신무대왕님이 일 번 후보입니다. 두 번째 후보 유혼모노님입니다. 우리 유혼모노님은 도검 테마를 위주로 마이룸을 꾸미셨어요. 유혼모노님의 마이룸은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서도 각각의 공간마다 이 주는 느낌이 통일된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어떤 곳은 벚꽃과 연못의 조화가 인상적이고 또 어떤 곳은 이 동양풍의 건물이 주는 느낌이 신비롭기도 했었답니다. 도검 테마의 유혼모노님이 이 번 후보입니다. 삼 번 후보 민또님!
우리 민또님은 그리스 테마의 마이룸을 준비하셨어요. 너구리는 이 민또님의 마이룸을 보면서 진짜 유럽의 거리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요. 이 쉬어갈 수 있는 공간에 건축물이나 나무를 배치한 센스도 좋았고, 무엇보다 이 중앙에 있는 분수대 데코레이션도 너무 이쁘게 잘 된 것 같았어요. 너구리가 한 번도 유럽을 가보지 않았지만 그리스에는 정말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든 마이룸이었답니다. 삼 번 후보 민또님 잊지 마세요. 사 번 후보 조라이더님. 우리 조라이더님은 사막 배경에 여러 테마를 넣은 마이룸을 준비하셨어요. 첫인상은 큼직큼직한 야자수가 인상적이지만 잘 보면 그 안에 동양풍의 도건 건축물 그리고 벚꽃이 이쁘게 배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냥 생각하기에는 안 어울리는 조합이 생각보다 균형있게 녹아들어서 재밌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했었네요. 조라이더님의 배치 센스가 돋보인 그런 마이룸이 아닐까 합니다. 사 번 후보 조라이더님이었습니다. 자, 우리 오 번 후보는 뿌숑빠숑님입니다. 우리 뿌숑빠숑님은 설명부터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이 사만 코인을 때려 넣어서 만든 마이룸으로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이 거대 자본이 들어간 마이룸답게 건물이나 나무들이 굉장히 빼곡하고 꽉 차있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뿌숑빠숑님이 배치도 균형있게 잘 해주셔서 파노라마로 촬영했을 때 또 굉장히 이쁘기도 했고요. 사만 케이코인이 들어간 마이룸 오 번 후보 뿌숑빠숑님이었습니다. 자, 우리 육 번 후보 케이코지님. 우리 케이코지님은 분수 구경 마이룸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케이코지님의 마이룸은 뭔가 파노라마로 볼 때보다 이 직접 들어가서 여기저기 거닐 때 좀 진가가 드러난 느낌이었어요. 물가 위에 있는 벤치나 식탁에서 묘한 낭만이 느껴지기도 하고, 또 집 주위로 배치한 건축물이나 배치 같은 것들이 굉장히 이쁘면서도 균형있게 잡혀있다고 할까요. 또 다른 강조 육 번 후보 케이코지님이었습니다. 마지막 칠 번 못하는 법점님. 못하는 법점님은 오시라 오시라 바둑대회라 하여 물가에서 펼쳐지는 바둑대회 마이룸을 준비해주셨어요. 무엇보다 컨셉을 확실히 녹여내신 점이 좋았고, 개인적으로 너구리는 이 물가 위에 건축물이 있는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한 번쯤 놀러가고 싶은 그런 마이룸을 만드신 것 같아요. 칠 번 못하는 법점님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일곱 개의 작품 모두 만나봤는데요. 어떤 마이룸을 고를지 굉장히 고민되시죠? 너구리도 너무 고민이 돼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 결과를 부탁드리려고 온 거니 여러분 모두 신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너구리의 마이룸 챌린지 이번에 잘 되면 이 회 삼 회로 이어질 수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하.